샌버나디노 산불이 고온 건조한 날씨 속에 점차 확산되고 있습니다. 지역 주민들에게는 긴급 대피령이 내려졌습니다. 태풍 야기가 베트남 북부 지역을 휩쓸고 지나가면서 사망 실종자가 70명을 넘어서는 등 피해가 커지고 있습니다. 지난주 조지아에서 발생한 총기 난사 사건 이후 다시 총기 규제 움직임이 일고 있습니다. 특히 대량 살상이 가능하도록 총기를 불법 개조하는 행위에 초점이 맞춰지고 있습니다. 켄터키주의 한 고속도로에서 총기 난사 사건이 발생해 당국이 용의자 추적에 나섰습니다. 대선을 50여일 남겨둔 상황에서 해리스 부통령과 트럼프 전 대통령 간의 TV토론이 내일 열립니다. 두 후보는 배수진을 치고 토론 준비에 사활을 걸고 있습니다.
기아 터보 하이브리드는 당신이 시도하지 못한 일을 가능하게 합니다. 먼 길을 운전해 도착한 원정 경기에서 갖는 멋진 테일게이트 파티처럼 말이죠.
Brisket anyone?
아직 해보지 못한 그 일을 해보세요. The new 기아 카니발 터보 하이브리드.
Kia, movement that inspires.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S America 뉴스입니다. 고온 건조한 날씨가 이어지면서 샌버나디노 산불이 점차 확산되고 있는데요. 지역 주민들에게는 긴급 대피령이 내려졌습니다. 이우수 기자가 보도합니다.
불붙은 주택에 물을 뿌려 진화에 나서고 있는 소방대원들의 모습이 보입니다. 주차되어 있던 차량은 폭격을 맞은 것처럼 형체가 일그러진 상태입니다. 로스앤젤레스 동쪽 산악지대에서 불길이 시작된 것은 지난 5일, 산불은 건조하고 높은 기온의 영향으로 급속히 번지기 시작했습니다. 나흘간 여의도 면적의 19배에 달하는 2만 1000에이커 이상을 집어삼켰는데 진화율은 아직 3%대에 머물고 있습니다. 캘리포니아 주정부는 샌버나디노 카운티 전역에 비상사태를 선포하고 피해 지역 거주민 11,000여 명을 대상으로 긴급 대피령을 내렸습니다.
A big fire coming through. We're packing up right now. Our little town, most of everyone left already.
I came down to the evacuation center because I had no place else really to go. No family that's in Southern California.
소방당국은 1,700여 명의 대원들을 급파해 주요 도로와 인접한 나무들을 제거하는 작업을 벌이고 있습니다. 주민들의 대피로가 막힐 것을 예방하기 위한 조치입니다. 산불 진화에도 총력을 기울이고 있지만 100도를 넘나드는 고온과 건조한 날씨는 여전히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국립기상청은 올해 초까지 이어진 폭우로 급격히 성장한 풀과 나무가 폭염으로 바짝 마르면서 산불이 번지기 가장 좋은 상황이 이어지고 있다고 언급했습니다. 샌버나디노 지역 교육구는 긴급 대피 명령이 내려진 지역에 휴교령을 발효했습니다. 캘리포니아 주정부는 비상사태가 선포된 지역의 피해 최소화를 위해 연방정부의 지원을 요청한 상태입니다. KBS 뉴스 이우수입니다.
동남아에서는 태풍 야기가 엄청난 피해를 입히고 있는데요. 베트남에서 사망, 실종자가 70명을 넘어섰고 철교 절반이 무너져 내렸습니다. 태풍 피해 소식을 우수경 기자가 전합니다.
무섭게 떠내려오는 강물에 철교 절반이 무너졌습니다. 베트남 북부 최대 강인 홍강을 지나는 다리가 끊기면서 자동차와 오토바이들이 강으로 추락했습니다. 최소 10명이 실종됐습니다.
Lúc mà bọn em rơi xuống ấy thì cảm giác rất là sợ và như kiểu mình từ từ cõi chết trở về ấy. Vì lúc mình rơi xuống là mình nghĩ là em thì em không biết bơi, mình rơi xuống mình nghĩ mình sẽ chết rồi.
강풍에 지붕은 송두리째 뜯겨져 나가고 마을은 전부 물에 잠겼습니다. 주민들은 허리까지 오는 물을 헤치며 겨우 세간살이를 챙겼습니다.
Nói chung là mất hết anh ạ, không còn gì cả. Tại vì nhìn xung quanh mọi người cũng mất hết, nhưng mà mất hết thì cái tài sản nó sẽ khác với em.
태풍 야기가 필리핀과 중국에 이어 베트남 북부를 휩쓸고 가면서 사망 실종자가 70명을 넘어섰습니다. 주택 8천여 채가 파손됐고 하노이 등 4개 공항이 한때 폐쇄되기도 했습니다. 수도 하노이 도심도 초토화됐습니다.
Chưa từng gặp cơn bão này bao giờ. Kinh khủng khiếp. Đi xe đi mà không đi được. Gió thổi không thể nhúc nhích được.
산업계 피해도 상당해 북부 제2의 도시이자 수출항인 하이퐁시에서는 100곳 가까운 기업이 태풍 피해를 입은 것으로 추산됐습니다. 특히 이곳에 있는 우리 기업 공장들도 벽이 무너지고 가전제품들이 침수되는 피해를 입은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베트남 주재 한국 대사관은 비상대책반을 마련하는 등 대비에 나섰습니다. 베트남 기상당국은 앞으로 하루는 더 폭우가 쏟아져 홍수가 발생할 위험이 크다고 예보했습니다. KBS 뉴스 우수경입니다.
지난주 조지아에서 발생한 총기 난사 사건 이후 다시 총기 규제 움직임이 일고 있습니다. 특히 대량 살상이 가능하도록 총기를 불법 개조하는 행위에 초점이 맞춰졌습니다. 윤범수 기자가 보도합니다.
금속 또는 플라스틱으로 된 작은 부품, 이른바 글록 스위치 또는 칩스라고 불리는 총기 부품입니다. 권총에 이걸 장착할 경우 단발 권총이 순식간에 기관총으로 변신합니다. $150에서 $200에 암거래되고 있고 최근에는 3D 프린터로 3, 40분 만에 만들어낼 수도 있습니다. 주류 담배 화기 및 폭발물 단속국 ATF에 따르면 글록 스위치가 장착된 불법 개조 총기 적발 건수는 2020년 기준 4,000건에서 1년 만인 2021년 6,000건까지 늘어났습니다. 육안으로 쉽게 구별이 안 되기 때문에 사실상 불법 유통되고 있는 개조 총기 수는 가늠조차 할 수 없습니다.
And when a gun is modified with a conversion device, sometimes it looks just like this. It has the potential to fire hundreds of rounds per minute, and sometimes even 1,000 or more rounds per minute. Think about that.
총기 난사 사건에서 이 같은 불법 개조 총기나 공격용 살상 무기는 순식간에 너무나 많은 인명피해를 가져옵니다. 앞서 지난주 수요일 조지아의 고등학교에서 4명이 숨지고 9명을 다치게 한 총기 난사 사건에서 14살 학생이 범행에 사용한 총도 AR-15을 개조한 형태의 반자동 소총으로 알려졌습니다. 총기 소지 권리를 헌법으로 보장하고 있는 미국에서 이러한 불법 개조 총기와 군대에서나 사용되는 공격용 살상 무기를 최대한 제한하는 것이 가장 현실적인 대안으로 꼽힙니다. 조지아 총기 난사 사건 직후 연방법무부가 ATF와 함께 불법 개조 무기에 대한 강력한 단속 계획을 발표한 것도 이러한 이유에서입니다. 각 지역 치안당국이 불법 개조 총기를 적발할 수 있도록 관련 훈련 모듈을 배포하고 전담 코디네이터도 지명하기로 했습니다.
I'm establishing the Justice Department's Action Network to Terminate Illegal Machine Gun Conversion Devices, or anti-MCD for short. The Anti-MCD Committee will be co-chaired by ATF and one of our U.S. attorneys who's been employing innovative strategies to address the MCD threat.
현행법에 따르면 총기를 개조하거나 유통한 사람 또는 불법 개조 총기를 소지만 하고 있어도 최대 10년 이상의 징역형을 받을 수 있습니다. 테러와 관련될 경우 형량은 더욱 가중될 수 있습니다. 2017년 라스베이거스 만달레이베이 호텔에서 발생한 대규모 총기 난사 사건 이후 당시 트럼프 대통령은 반자동 소총의 자동 연사를 가능케 하는 범프 스톡의 금지 조치를 내렸습니다. 그러나 올해 6월 연방 대법원이 이 금지 조치를 뒤집으면서 논란을 일으켰습니다. 따라서 더욱 포괄적이고 강력한 불법 개조 총기에 대한 단속을 예고한 법무부의 조치가 어떤 실효를 거둘지에도 관심이 모아집니다. KBS 뉴스 윤범수입니다.
켄터키주의 한 고속도로에서 총기 난사 사건이 발생해 당국이 용의자 추적에 나섰습니다.
Did have a shooter at the exit 49,
로렐 카운티 셰리프국에 따르면 7일 오후 켄터키주 75번 고속도로를 질주하는 차량들을 향해 누군가 무차별 총기를 난사해 5명이 다쳤습니다.
a heavily aggressive really range. There's thousands of acres.
부상자 가운데 1명은 심각한 총상을 입어 위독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I can't tell you exactly how many acres. There's thousands of acres.
당일 저녁 5시 30분쯤 신고를 받고 출동한 경찰은 고속도로 옆 언덕에서 날아온 총탄에 응사했지만 현장에서 용의자를 제압하지는 못했습니다.
So originally from County area, does have a military background, 4 years.
경찰은 올해 32살 조셉 카우치라는 남성을 용의자로 지목하고 병력을 동원해 현장에서 달아난 용의자를 수색 중입니다.
Obtained a firearm local place here in
당국은 켄터키주 남동부 런던시에서 약 8마일 떨어진 고속도로 주변을 수색 중으로 용의자가 무장하고 있을 수 있어 주민들에게 접근하지 말고 집에 머물러 달라고 당부했습니다.
15 primary weapon, his location, some got vehicle mountains.
인근 국립학교는 오늘 하루 휴교령을 내렸습니다.
It really there's thousands of acres. I mean, I can't.
남가주 지역 온라인 아동 성범죄를 뿌리 뽑기 위한 조사 과정에서 205명이 체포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LA 경찰국은 온라인 아동 성범죄 대책위원회가 지난 8월 12일부터 23일까지 여러 수사기관들과 협력해 작전을 펼친 결과 LA와 오렌지 카운티 등 5개 카운티에서 온라인을 통해 아동을 대상으로 범죄를 저지르는 205명을 체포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들은 10살 미만 아동을 대상으로 성도착 행위와 아동 성착취물 소지 혐의 등으로 체포됐다고 덧붙였습니다. LA 경찰국은 어린이 보호를 위한 임무는 지속될 것이라고 강조하며 부모들에게 자녀가 인터넷을 어떻게 활용하고 있는지 확인할 것과 대화를 통해 위험성을 교육시켜줄 것을 촉구했습니다. 해리스 부통령과 트럼프 전 대통령 간의 TV 토론이 내일 열립니다. 처음 맞붙는 TV 토론이 마지막 토론이 될 수도 있어 두 대선 후보는 사활을 걸고 있습니다. 김경수 기자가 보도합니다.
11월 5일 치러질 미국 대선에 향방을 가를 해리스와 트럼프의 첫 TV 토론. 이번 TV 토론은 양측이 추가 토론에 합의할 가능성이 크지 않아 처음이자 사실상 마지막이 될 수 있습니다. 두 번의 기회가 없다는 생각으로 두 후보 모두 남다른 각오로 임하고 있습니다. 민주당 후보인 카멀라 해리스 부통령은 이미 지난주부터 TV 토론회가 열리는 펜실베이니아주의 한 호텔에 머물며 토론을 준비했습니다. 현지 언론들은 해리스 부통령이 토론 현장과 비슷한 무대에 조명까지 설치하고 트럼프 전 대통령 대역을 등장시켜 모의 토론을 진행했다고 전했습니다. 해리스 부통령은 또 새로운 앞길이란 제목의 주요 분야별 입장도 온라인에 공개하며 정책 행보에도 공을 들였습니다. 반면 공화당 후보인 트럼프 전 대통령은 경합주 유세 일정을 소화하는 등 다소 여유로운 모습입니다.
해리스 부통령의 지지율 상승세도 저지하며 선거 구도를 접전으로 되돌린 데다 성추문 입막음 돈 의혹 관련 형량 선고도 대선 이후로 미뤄지며 사법 리스크도 잠재운 상태이기 때문입니다. 이미 5차례나 대선 후보 토론을 경험한 데다 지난 6월 바이든 대통령과의 토론도 절제된 모습으로 성공적으로 마쳤다는 자신감 속에 트럼프 전 대통령은 토론회 당일 필라델피아로 이동할 계획입니다.
Every police group in the nation from every, it was a disaster. And I'll give you an example. I heard him say before insulin.
Kamala Harris and Donald Trump are meeting for their first presidential debate. This might be the biggest showdown that Philadelphia has had since the Rocky movies.
각종 여론조사에서 두 후보가 초박빙 접전을 벌이고 있는 가운데 이번 TV토론이 두 달도 남지 않은 미국 대선 판도의 분수령이 될 것이란 전망이 나옵니다. KBS 뉴스 김경수입니다.
올해 아태계 등록 유권자 수가 지난 2020년 대선 때와 비교해 크게 늘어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지난 2020년 6월, 11월 대선을 앞두고 아태계 신규 등록 유권자는 총 55만 682명으로 집계된 가운데 올해 같은 기간 총 78만 7,982명으로 아태계 유권자가 타인종 신규 등록 유권자 증가보다 2배 이상 늘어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언론은 증오범죄, 인종차별성 대형 사건 사고가 이어지면서 아태계 주민들의 신규 유권자 등록이 증가한 것으로 분석했습니다. 다만 늘어난 유권자들이 얼마나 투표에 참여할지, 어떤 후보를 선택할지 여부는 예측하기 어려운 상태로 주요 경합주에서 어떤 영향력을 보일지는 판단하기 어렵다고 분석했습니다.
기아 터보 하이브리드는 당신이 시도하지 못한 일을 가능하게 합니다. 먼 길을 운전해 도착한 원정 경기에서 갖는 멋진 tailgate 파티처럼 말이죠.
Brisket, anyone?
아직 해보지 못한 그 일을 해보세요. The new 기아 카니발 터보 하이브리드.
Kia, movement that inspires.
한인 여고생을 포함해 2명을 숨지게 한 운전자에게 4년형이 선고됐습니다. 자세한 내용 KBTV 전상희 기자가 전합니다.
버지니아주 페어팩스 카운티 법원은 2명에 대한 과실치사 혐의로 기소돼 유죄가 인정된 우스만 사이드에 대해 배심원단의 형량 권고를 그대로 받아들여 징역 4년에 보호관찰 3년을 선고했습니다. 과실치사 혐의 한 건에 대해 최고 10년형까지 구형이 가능했지만 배심원단은 평결에서 사이드의 혐의당 2년씩 도합 4년형을 권고했었습니다. 사이드는 18세이던 지난 2022년 6월 7일 버지니아주 페어팩스 카운티의 옥턴 고등학교 앞 제한속도 35마일 구간에서 무려 시속 81마일로 질주하다 다른 차량과 충돌한 뒤 도로변에서 하교 중이던 학생들을 덮쳤습니다.
이 사고로 당시 15세의 한인 알리안 양과 14세 에이다 놀라스코 양이 숨지고 다른 한 명의 학생이 부상을 당했습니다. 당시 경찰 조사에 따르면 사이드는 승객 2명을 태우고 회색 BMW를 운전하던 중 좌회전하려던 SUV와 충돌한 후 연석을 넘어 담장과 보행자 3명을 들이받았고 우편함과 유틸리티 박스, 전봇대를 받은 뒤 멈췄습니다. 사이드는 당시 learner's permit만을 갖고 있었습니다. 충돌 전문가는 샤이드가 운전하고 있던 차량에 데이터 기록 장치가 있었는데 사이드는 5초 만에 60마일에서 81마일로 가속했다고 증언했습니다. 이에 따르면 사이드는 사고 당시 브레이크를 아예 밟지 않았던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이날 형량 선고에 대해 사망한 여학생들의 유가족은 재판부의 결정을 존중하지만 과연 4년이 충분한지 모르겠다며 사고 이후 매일 지옥 같은 삶을 살고 있다고 애통해했습니다. 사고 발생 2년여 만에 최종 선고가 내려졌지만 피해자 유가족은 다른 소송을 제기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KBTV 뉴스 전상입니다.
부채 상환을 제때 못할 위험에 대한 소비자들의 우려가 계속 커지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오늘 뉴욕 연방준비제도은행의 지난 8월 소비자 기대조사 결과에 따르면 향후 3개월 동안 최소 부채 상환을 못할 평균 인식 확률은 13.6%로 전월 대비 0.3%포인트 상승, 3개월 연속 오르면서 2020년 4월 이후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소득별로 보면 연소득 5만 달러 미만 가계의 경우 19.5%로 0.4%포인트 상승했고 5만에서 10만 달러 가계는 12.1%로 비슷하게 유지하고 있고 10만 달러 이상의 경우 6.4%로 전달보다 0.6%포인트 높아졌습니다. 중저소득층의 신용카드 연체율 고공행진은 연준에서도 우려하는 상황으로 일부 위원은 신용카드 연체율 상승을 지속적으로 면밀히 확인할 필요가 있다고 주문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지반 침하가 진행 중인 랜초 팔로스 버디스 일대 전력 차단 범위가 더 확대됐습니다. 남가주 에디슨사는 오늘 저녁 6시부터 안전을 이유로 포르티기스 밴드 비치 클럽에 위치한 주택 54곳을 대상으로 한 전력 공급을 차단한다고 밝혔습니다. 이와 함께 통신업체 콕스 커뮤니케이션즈는 이 지역 주택 146곳을 대상으로 서비스를 중단한다고 전했습니다. 유틸리티 서비스 제공업체들은 해당 지역의 지반 침하로 땅속에 매설된 가스관이 파손되고 전신주가 내려앉아 자칫 끊어져 화재 등의 위험이 뒤따를 수 있기 때문에 차단 조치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남가주 지역의 폭염이 지속되면서 대기질이 인체에 유해한 수준에 도달했다는 분석이 나왔습니다. 남가주 대기질 관리국에 따르면 인랜드 엠파이어 지역 하일랜드 인근 대기질은 인체에 유해한 수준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치노밸리와 코로나, 샌버나디노, 레드랜드, 리알토 대기질도 위험 수준인 것으로 분석됐습니다. 이는 내륙뿐 아니라 일부 해안가 지역에서도 대기질 위험 수준이 나타났습니다. 남가주 대기질 관리국에 따르면 샌클레멘테 지역 대기질도 인체에 유해한 수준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높은 기온은 대기 중 오염물질 수치를 높여 심하면 알레르기성 비염 위험 등도 높아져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북한이 정권 수립 기념일인 9·9절 행사를 진행했습니다. 김정은 위원장은 행사에 모두 참석하지 않았습니다. 양민철 기자가 보도합니다.
북한의 정권 수립 기념일인 9·9절 76주년을 맞아 야외에서 경축 집회가 열렸습니다. 주석단에는 김덕훈 내각 총리 등 당정 간부들이 자리했지만 정작 김정은 위원장의 모습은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김 위원장은 김일성 주석과 김정일 국방위원장의 시신이 안치된 금수산 태양궁전도 참배하지 않았고 대성산 혁명열사릉 등지에 헌화하는 의식 등 9·9절 관련 행사에 모두 불참했습니다. 올해 9·9절은 북한이 중시하는 5년 단위 정주년이 아닌 만큼 지난해 열병식과 같은 대규모 행사를 열지 않은 것으로 보입니다.
아마 이제 수해 이후에 민심을 수습하고 전반적인 경제를 챙기거나 이제 군수 생산 목표를 챙기는데 상당히 여력을 집중하고 있는 것으로 이제 보여집니다. 일반적인 경축 행사 정도로 간소하게 치른 것으로.
또 이번 9·9절을 계기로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은 북한에 8개월여 만에 축전을 보내 눈길을 끌었습니다. 시 주석은 축전을 통해 계속 전략적 높이와 장기적 각도에서 북중 관계를 보고 대할 것이라며 북측과 함께 전략적 의사소통을 심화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다만 북한 노동신문은 시 주석의 축전보다 푸틴 러시아 대통령의 축전을 먼저 소개했습니다. 올해 북중 수교 75주년으로 북중 친선의 해임에도 양국 간 고위급 교류가 빈번하지 않았을 만큼 이상 기류가 감지되는 가운데 소원해진 북중 관계가 단적으로 드러난 것으로 보입니다.
조선노동당 중앙위원회 정치국 상무중앙위원회 부장 김성남 동지 가려워 주셨습니다.
KBS 뉴스 양민철입니다.
KBS America News 마칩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